조금만 더.
계속 왔다 갔다.
오케이. 자, ready go!
아빠 딴 거
와. 오케이.
와.
조금 더, 조금만 더. 오케이. Ready go!
얘도
우와.
우와.
그거죠.
오케이, ready go!
나 기다려. 안 돼, 너는 못 먹어.
우와.
근데 이거 엄지 안 먹고 하시는 분.
여기는 근육으로 쳐야 된다고?
어떻게 치는 이 관절을
네, 내려줄게요.
이 관절만은
카메라 건들면 안 돼, 바다야.
얘가 못 잡아준다는 거야. 관절로 락을 거는 게 아니라 이 주변 이 근육 있지, 이게 이런 식으로
아.
오케이.
올라와서 이게 있잖아요.
이게 이만하잖아.
그거를
그건 왜 타고났대요?
아니, 그 친구 여기 커진 거예요. 계속 하면서.
아, 계속 하면서.
초반에 되게 슬림했어.
그 시절 사람들은 진짜 뭐 기술도 없었을 텐데. 그쵸.
진짜로 꺾기 뭐
힘도 힘으로 네, 그거밖에 없었어요.
응?
된다, 된다, 된다.
봐봐, 우와.
오늘 또 치겠습니다.
이제 재미없어요.
우리 딸 한번 안 해보자.
어? 아빠 팔씨름 조금만 해먹고 가면 안 돼? 안 돼? 그럼 바다랑 팔씨름 할래. 자, 해봐. 바다가 아빠 손 잡고 해봐. 힘 줘봐. 넘겨. 저렇게.
고마워.
아니야, 안 돼. 그거 네가 지는 거고.
바다도 바다랑 힘들겠다.
아니, 이렇게 밀어. 아빠 밀어. 아빠 밀어. 가서 이모한테 인사하고 와. 어? 이모랑은 인사 안 했잖아. 안 할 거야? 바다 잘 가.
이제 가야 돼.
안녕.
이제 가야 돼.
알았어. 아빠 한 번만 더 하고 가자.
가야 돼. 가야 돼.
저기 가지 마.
가야 돼.
가지 마. 저 부러질 거 같아. 가지 마.
와, 진짜 둘이 서로 연습하면 엄청 좋아.
둘이 연습하면 좋아.
거기 너무 위험하다. 거기 부러질 것 같아. 금방.
사람이 유리하다.
우와, 진짜 안 된다.
우와. 우와.
잠깐만 뒤로 보자. 여기 너무 위험해.
엄청 세시죠? 이방인이 엄청 세신 것 같아요, 진짜.
그냥 이거도 깨버리지. 했어. 아빠 가도 돼 이제.
차에 타면 바로 자겠네.
우리는 이렇게 필사적으로 안 세워야 돼. 그 이렇게 10분만 정도 일어나면 그게 재충전.
그래, 충전되고 있네.
응?
아, 오, 세다.
자경아 안녕해줘.
동치야 바다 간대.
동생 안녕. 예승이도 동생 안녕.
나의 오빠 빠빠.
나 동생아 잘 가.
나의 오빠 빠빠.
잘 가. 신세계 신세계.
나의 빠빠. 나의 빠빠이. 자기 빠빠이.
와.
아, 손 크세요.
아,
나의 빠빠.